해안가에서 자생하는 약초, 그러니까 우리가 염생식물이라고 하죠. 내륙에서는 눈 씻고 찾아봐도 볼 수 없는 약초입니다. 해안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우리나라 삼면 다 돌아다녀 봤는데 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찍어, 찍어.
예, 저기 전라도 좀 용어를 쓰자면 허벌나게 많죠. 동해에 가도 엄청 많고요. 남해 가도 엄청 많고, 이렇게 지금 우리가 서해에 나왔잖아요. 서해에도 많이 있고. 그렇죠. 이름은 몰라도 이 모양새는 딱 알아놓으세요. 이거 이름이 순비기나무예요. 순두부가 아니고 순비기나무. 순비기 뭐라고요? 나무예요. 여러분 나무처럼 보여요?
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직각으로 뻗지 않죠?
네.
위로 뻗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
예, 밑으로 이렇게 깔아져서 이렇게 뿌는데, 이게 나무라는 거 보아보세요. 나무잖아, 나무.
네네.
예, 나무. 자, 이 순비기 나무는 이제 해안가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어, 우리가 익히 알려진 걸 예를 들자면 제주도에 가면은 이, 있겠죠? 근데 제주도에서는 이 나무를 순비기라고 하지 않고 숨비기, 우리가 호흡할 때 숨, 숨비기라고 한대요. 이유가 해녀들이 물질을 하고 나오고 그렇게 되면은 이 산소가 좀 부족해져 가지고 두통이 생기겠죠. 이 두통을 치료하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 순비기 나무 사용되는 곳은 열매예요. 이 열매가 두통 치료약입니다. 두통. 그러니까 어떤 두통인지 관계없는데 하여튼 두통 치료하는 약으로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 해녀들의 두통을 개선하는데 도움을 줬다 해서 그쪽에서는 순비기 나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순비기 나무의 열매를 사용하거든요. 지금 열매 맺었죠?
교수님 밑에 엄청
아, 여기 많죠? 자, 지금 딸 때예요, 이것도. 근데 여러분, 지금 아까 이거 냄새 맡아보신 분 있으세요? 향기?
향기 엄청 좋아요.
향기를 이렇게 따가지고 손에 약간 이렇게 비벼가지고 묻힌 다음에 코에 이렇게 대면, 자, 자, 잡아주세요. 넘어가요, 지금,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향기가 좋아요. 여러분 한번 맡아보세요. 향기 한번 맡아보세요.
음,
어, 향기가 너무 좋죠?
어,
자, 여러분, 이렇게 향기가 좋기 때문에 두통이 있더라도 약간 신경성 두통, 그러니까 향기는 대부분 제가 신경성 질환에 쓴다고 얘기를 거듭했었잖아요. 그래서 신경성 두통이 있을 때 사용하면 좀 좋고요. 그래서 옛날 얘기를 해보면, 아, 요즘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이 순비기나무 열매 가벼워요, 무거워요? 되게 가볍죠? 이거를 베개 속 재료로 사용을 하면 일단 향기가 올라오니까 어, 숙면을 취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두통 있는 사람한테도 두통을 치료하는 효과도 있고, 실제로 옛날부터 그렇게 사용했던 거예요. 베개 속 재료로. 근데 너무 가볍기 때문에 베개 싸움 하기도 좋아요. 예. 아, 농담이었는데 안 통하네. 자, 어쨌든 두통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고 베개 속 재료로 사용한다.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 두 번째 효과는 눈입니다. 눈. 이것도 오늘 아까 감국 우리가 배우셨는데 감국처럼 이것도 어, 눈물 나는 증상, 그러니까 안구건조증 같은 눈물 나는 증상에 달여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눈에 좋은 약들이 지금 감국하고, 아, 이게 순비기 나무의 열매 약초 이름이 뭐예요? 만형자예요. 만형자. 이 만형자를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달여가지고 드셔도 되고요. 세 번째 효과는 탈모입니다. 탈모. 여러분, 우리 교과 시간에, 교과 시간에 있다. 우리 배울 때 그 탈모 샴푸 기억나세요?
아, 예, 예.
탈모 샴푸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네 가지 약초가 들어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만형자인데요. 동의보감에 보면은 이 만형자에 대한 설명을, 이거를 이 복용하면, 활용하면 머리가 잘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또 머리를 검게 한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전문가들이 배우는 책에 보면 머리를 검게 하면은 뭐 하수오 같은 게 들어가면 좋겠죠. 뭐 하수오 또는 뭐 뭐가 또 있을까요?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하, 하수오 등등의 약에 이거를 같이 넣어서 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탈모 치료 효과도 있고 머리를 검게 하는 효과도 있고, 우리가 알, 알아둘만 하죠. 네. 베개 속 재료 달여서 차로 복용해도 괜찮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 생각과 달리 향기는 좋은데 달이면 좀 써요. 써서 차로 먹기에 괜찮을려나 모르겠어요. 혹시 차로 해보신 분? 예, 제가 괜한 질문했죠. 이것도 처음 보는데 차로 해 먹었을 리가 없죠. 예? 많이 안 쓰다고요? 좀 와서 가까이 와서 얘기해 주세요. 차로 해보셨어요?
예, 향은
가까이 오세요. 이게 마이크가 들어가야 돼. 예.
향을 이 따서 맡았을 때는 좋은데요. 차로, 차로 끓여 마시면 향은 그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막 못 먹을 정도로 쓰지는 않아요.
예. 제가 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말려버리면 향기가 줄긴 해요.
네.
이것보다는. 예, 생것일 때는 향기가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교수님, 그런데 저게 꽃이 보라색이거든요.
네. 예, 보라색이에요.
그런데 흰 순비기가 있어요.
아, 예, 같, 같죠.
그것도 약효는 같을까요?
흰, 흰색 꽃을 피는 건 그렇게 쉽지 않을 텐데.
저희 생태원에 한 포기가 있는데 누가 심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게 그 밑을 이렇게 기-, 기니까 관리하는 분이 지저분하니까 거기를 잘라.
다 잘라버렸죠. 예. 그러니까 약초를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훼손을 하시던데, 어, 오늘 여러분이 순비기나무 그 열매가 만형자라고 그랬는데 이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고요. 이 약초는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바닷가 가도 이게 정말 많거든요. 예, 제가 강릉 같은 데 가보면 강릉 해변에도 이거 쭉 있어요. 근데 누가 이렇게 손을 대지도 않아요. 이게 모르니까. 예. 그리고 아, 또 하나 생각났는데 이 잎 있죠. 순비기나무 잎. 이 잎으로 어, 요리사께, 제가 아는 요리사께서 요리를 해 드신다고 하던가 그렇더라고요. 제가 또 다시 물어봐야 되겠는데, 그래서 가치가 하나 더 생겼어요. 봄에 잎이 연할 때 어, 요리 재료로, 식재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 잎도요, 비벼서 만져, 비벼서 냄새 맡으면 잡아주세요. 넘어가요, 뒤로. 굉장히 효과 좋아요. 아니, 이 효과가 아니다. 향기가 좋아요. 예. 자, 자, 질문 있으세요? 튀김. 아, 튀김에서 드셨어요? 저기 저분은 정체가 궁금한데 뭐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정체가 뭡니까?
호기심이
호기심이 많아서. 예. 나이가 들어서까지 호기심이 많은 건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
십만이에요, 십만이. 여자 십만이.
심, 예. 자, <laughs> 오늘 순비기 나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